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 충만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짧지 않은 편이긴 한데요. 내용 자체는 간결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거의 한 내용만, 아주 짧은 내용이지만 좀 풀어서 상세하게 묘사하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사울이 다윗을 막 죽을 듯이 쫓아다니고 다윗을 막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사울의 정적이 다윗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맞긴 맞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직접적인 정적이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다윗도 사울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이해하고 있고, 그래서 사울을 직접적으로 적대하거나 사울을 몰아내기 위해서 그렇게 활동하지는 않았습니다. 사울과 왕권을 다투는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직접적인 정적, 다윗을 직접적인 정적으로 여겨야 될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오늘 요나단입니다. 왜냐하면 사울 이후에 왕권을 물려받을 사람이 누군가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울은 자기의 후손이 왕이 되기 위해서는 다윗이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앞으로 왕권을 이어받아야 될 요나단과 다윗이 직접적인 정적의 관계입니다. 요나단이 자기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기 위해서는 다윗이 없어야 하는 것이죠. 실제로 사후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다윗이 왕권을 가지고 직접 다투는 장면이 이제 사무엘 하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결론은 요나단과 이 다윗이야말로 원수의 관계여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해야만 하는 것을 넘어서서 요나단은 진실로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는 요나단이 앞으로 얻게 될 유익, 다윗이 없어짐을 통해서 자기가 누리게 될 나라의 통치권을 내려놓을 만큼 다윗을 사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친구로서 그리고 함께 싸운 전우로서 진실로 다윗을 사랑했기에 정적이어야 할 관계를 뛰어넘어서 다윗을 진실로 성심껏 돕는 장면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면 19장부터 이제 직접적으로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이렇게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다윗을 사랑한다는 요나단이 그 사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을 좀 보기가 어렵습니다. 계속 전령을 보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 요나단이 어떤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한다고 하는 것 치고는 요나단이 그렇게 자기 아버지의 일을 막아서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다윗을 향한 사울의 생각을 좀 과소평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절입니다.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 받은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정말 나는 죽을 위험에 있다라는 위기를 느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요나단은 2절에서 보면 우리 아버지가 그럴 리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정말 나 너희 아버지한테 죽을 위험에 있다. 아버지가 나를 향해서 죽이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요나단에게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다윗의 친구 요나단에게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이 그냥 원체 마음에 좀 어려움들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막 한순간에 변덕으로 다윗을 향해서 화를 내거나 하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자기의 왕권을 위해서 다윗을 정적으로 규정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알면 슬퍼할까 봐 요나단은 이 일에서 빼놓고 자기가 직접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다윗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요나단이 사울왕의 진심을 알아보기 위한 내용들을 이렇게 길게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사울왕에게 총애를 받았던 신하였기 때문에 늘 초하루에 식사 자리에 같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그 식사 자리에 부재 중인 상황일 때 사울왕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살펴보면 사울왕이 어떤 의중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요나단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요나단은 다윗의 빈자리에 대해서 사울왕에게 다윗의 빈자리에 대해서 묻는 사울왕에게 계획한 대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다윗이 집안에 하나님께 제사 드릴 일이 있어서 가기를 간청하게 자기가 허락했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지요. 이에 대해서 사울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30절 31절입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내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요나단에게 사울이 내가 내 나라를 이어받으려면 다윗이 죽어야 한다. 그러니까 너가 가서 직접 끌어와서 다윗을 죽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냥 사울이 한순간의 변덕 때문에 그 일을 한 것이 아니라 다윗을 요나단 앞에서 확실한 정적으로 규정을 하지요. 사울의 이 말을 듣고 요나단이 화를 냅니다. 아버지한테 이렇게 대든 거죠. 아버지한테 대들면서 왜 다윗이 무슨 일을 했기에 죽이려고 합니까? 라고 다윗을 위하여 항변하지만 사울왕이 그런 요나단도 죽이려고 단창을 듭니다. 오늘 그런 사울왕의 자기 아버지의 마음을 확인한 요나단이 심히 애통해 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인 사울왕이 진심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이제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과 약속한 대로, 약속된 그 표시대로 사울왕의 의중을 다윗에게 알리죠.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 한다고, 진짜로 너를 죽이려 한다고 다윗에게 알려줍니다. 이제 도망가라고 말이죠. 오늘 그렇게 둘은 마지막 작별을 하게 됩니다. 오늘 42절에서 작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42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이 두 친구는 이렇게 헤어진 이후에 딱 한 번 더 도망가는 과정에 한 번 더 재회를 하고는 이제 살아생전에 다시 만나지 못합니다. 사울과 요나단, 여러분이 만약에 왕이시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다윗을 참 잘 이렇게 보듬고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하지만 사울 왕의 그런 선택은 지금껏 역사 속에 있던 많은 왕들이 했던 선택과 같습니다. 사울은 현실적인 선택을 한 거예요. 자기 왕을, 자기의 나라를 위해서 정적을 제거하겠다라는 선택을 한 것이죠.
요나단은 그러면 어리고 비현실적이어서 이렇게 다윗을 사랑했을까요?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순종하는가를 오늘 사울과 요나단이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 자기의 나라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더 생각했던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또 다윗을 통해서 그에게 왕위를 물려주실 것에 대해서 온전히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윗에게 이렇게 맹세하게 합니다. 14절 15절입니다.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라고 맹세하게 합니다. 다윗 보고 지금 이제 왕 앞에서 죽임을 당할 위험에 있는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맹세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서 내 대적들을 이 땅에서 다 끊어버린 때에 너는 내 집을 돌봐다오라고 맹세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알았고, 그래서 훗날 다윗의 원수, 지금 다윗의 원수가 누굽니까? 자기 아버지의 집이잖아요. 자기를 포함한 자기 아버지의 집이 다윗의 원수인데, 하나님께서 다윗의 원수들 사울과 그의 자손들을 이 땅에서 끊어버리신 때에도 자기 집안을 돌봐달라라고 맹세하게 합니다. 다윗은 실제로 이 맹세한 대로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을 돌봐주는 장면이 이제 다음 사무엘하에서 나타나게 되죠. 현실적인 사람이 유익을 얻습니다. 세상에서 계산 잘하고 무엇이 자기에게 유익인지 잘 깨닫는 사람들이 자기의 유익을 얻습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사울이 다윗을 쫓아다닐 때에 요나단은 다윗의 빈자리를 채우며 열심히 블레셋과 싸우고 자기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요나단이 어리버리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할지 계산할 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요나단은 순진해서 다윗을 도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끝까지 다윗을 사랑하고 그에게 대한 의리를 지켰던 것입니다. 요나단의 끝이 좋지 않았어요. 전쟁 중에 결국 자기 아버지와 함께 죽임을 당합니다. 전사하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의 삶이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요나단의 그러한 뜻은, 요나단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은 바로 다윗을 통해서 계속 이어져 가게 됩니다.
우리도 현실적이기만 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대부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우리의 유익을 내려놓아야만 하는 그런 이상적인 생각들, 그리고 비현실적인 선택을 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어쩌면 좀 바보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갑니다. 오늘 우리는 현실적인 사람이 될지 아니면 조금 바보 같은 사람이 될지를 선택해야 되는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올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내게 유익이 될 수 있는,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선택을 할 수도, 아니면 내 유익을 버리고 어쩌면 조금 더 손해봐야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붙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담임 목사님 오늘까지 휴가를 보내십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다시 온전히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대입과 취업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의 앞길을 주님 열어주시고 또 다음 세대들의 삶을 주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시고 자기의 목숨 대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런 사람들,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많은 선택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 우리의 유익을 택하는 현실적인 선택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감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나라를 위한 선택들을 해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휴가 중에 계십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한 뜻을 나타내며 또 그 뜻대로 잘 교회를 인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대입을 앞둔 귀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취업을 앞둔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그들의 앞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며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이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현실적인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택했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알았고 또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의 자녀로 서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선택을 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 가는데 사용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오늘까지 휴가를 보내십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온전히 회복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교회를 이끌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입과 취업을 앞둔 자녀들이 있사오니 그 앞길을 주님께서 친히 열어주시고 그들에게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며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주님 만나 주셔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